여러분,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여기 모두 주목! 요즘 교통비가 정말 만만치 않죠? 매일 출퇴근하고 통학하고 주말에도 놀러 다니려면 교통비 부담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여러분의 교통비를 확 줄여줄 마법 같은 카드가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바로 K패스카드인데요. 오늘은 이 K패스카드가 도대체 무엇인지, 어떻게 우리 주머니를 두둑하게 만들어줄지, 그리고 누가 이 혜택을 최대로 누릴 수 있는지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릴게요. 자, 예전에는 알뜰교통카드라는 게 있었죠. 카드 찍고 걷고 또 찍고 솔직히 좀 번거로웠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번거로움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알뜰교통카드가 K패스카드로 새롭게 바뀌고 혜택은 훨씬 더 강력해졌다는 사실. 이름하여 교통비 환급 모두의 카드, K패스카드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벌써부터 내 통장이 든든해지는 것 같지 않나요? 그럼 K패스카드가 정확히 뭐하는 카드냐고요? 간단합니다. 이건 이동거리랑은 전혀 상관없이 대중교통을 이용한 횟수에 따라서 교통비의 일정 비율을 현금으로 돌려주거나 마일리지로 적립해주거나 아니면 카드 결제 대금에서 차감해주는 아주 착한 제도예요. 말 그대로 내가 쓴 교통비의 일부를 다시 돌려받는다는 거죠. 완전 꿀팁 아닙니까? 이 K-패스의 핵심 혜택, 지금부터 제대로 파헤쳐 봅시다. 우리가 대중교통을 한 달에 최소 15회 이상 이용했을 때부터 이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무려 내가 지출한 교통비의 일정 비율을 다음 달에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얼마나 돌려받냐고요? 여기서부터 눈을 크게 뜨고 잘 들으셔야 합니다. 우선 만 19세 이상 일반인이라면 20%를 환급받을 수 있어요. 내가 한 달에 교통비로 5만 원을 썼다면 10,000원을 돌려받는다는 거죠. 오, 벌써부터 쏠쏠하죠? 다음은 우리 미래의 주역인 청년들을 위한 혜택입니다. 만 19세부터 34세까지의 청년이라면 무려 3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 교통비가 7만 원 나왔다면 2만 1,000원이나 돌려받을 수 있다는 뜻. 1년이면 무려 최대 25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 이 정도면 한두 달 교통비는 그냥 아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가장 큰 혜택을 받는 분들도 계세요. 바로 저소득층인데요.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에 해당하신다면 무려 53%라는 파격적인 환급률이 적용됩니다.
와, 이건 거의 반값 할인 수준인데요. 이 정도면 대중교통 이용하는 부담이 훨씬 줄어들 것 같아요. 이렇게 환급받는 비율만 봐도 K패스카드 정말 놓치면 안 될 카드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럼 이제 K패스카드를 어떻게 이용하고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가장 중요한 이용 조건은 바로 최소 횟수입니다. 한 달에 15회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해야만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최대 횟수도 있습니다. 월 60회까지는 환급이 적용돼요. 만약 60회를 넘게 이용해도 60회까지의 금액에 대해서만 환급이 되고요. 이때는 가장 높은 금액 순으로 환급이 지급된답니다. 똑똑하게 계산해서 가장 많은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아주 칭찬합니다. 그럼 어떤 대중교통 수단들이 K패스카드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시내버스, 지하철은 물론이고 광역버스, GTX, 심지어 신분당선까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주로 이용하는 거의 모든 대중교통이 포함됩니다. 전국 어디에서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 하지만 아쉽게도 KTX, SRT, 시외버스, 고속버스는 제외되니 이 점은 참고해주세요. 가장 중요한 가입 방법. 어떻게 하면 이 혜택을 누릴 수 있냐고요? 아주 쉽습니다. 먼저 신한, KB, 삼성, 현대, 우리 하나, 농협 등 주요 카드사에서 K-패스 전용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해요. 일반 신용카드가 아니라 K-패스 전용 카드라는 점 잊지 마세요. 카드를 발급받은 후에는 K-패스 앱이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하고 발급받은 카드를 등록해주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다음 달부터 바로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여러분의 주소지가 경기도나 인천이라면 더 큰 혜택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바로 지역별 추가 혜택인 더 경기패스와 인천 아이패스입니다. K패스 카드를 발급받아 등록하기만 하면 자동으로 각 지자체의 추가 혜택이 적용된다니, 와, 이건 정말 놓칠 수 없는 기회죠. 별도로 카드를 또 발급받을 필요도 없어요. 더 경기패스는 경기도민을 위한 혜택인데요. 월 15회 이상 이용 시 환급 횟수 제한이 없어요. 무제한 환급이라니 정말 놀랍죠? 그리고 청년 기준도 만 19세에서 39세까지로 확대됩니다. 원래 K패스카드 청년은 34세까지였는데 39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니 경기도 청년분들 정말 부럽네요. 심지어 어린이와 청소년 6세부터 18세에게도 별도의 지원이 있다고 하니 경기도민이라면 무조건 사용해야 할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천 아이패스는 인천 시민을 위한 혜택인데요. 마찬가지로 월 15회 이상 이용하면 무제한 환급이 적용됩니다.
와, 인천도 무제한이라니. 그리고 인천 역시 청년 기준이 만 19세에서 39세까지로 확대됩니다. 여기에 더해 65세 이상 어르신들의 환급률까지 30%로 상향된다고 하니 인천 시민 여러분, 지금 당장 K패스카드 가입하러 가셔야겠죠? 이쯤 되면 대체 누가 이 K패스카드를 써야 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출퇴근이나 통학으로 대중교통을 월 15회 이상 이용하는 모든 분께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특히 대중교통 이용이 잦은 직장인, 학생들에게는 정말이지 빛과 소금 같은 존재가 될 거예요. 아, 그리고 서울 시민이라면 한 가지 더 고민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기후동행 카드인데요. 기후동행 카드는 한 달 62,000원에서 65,000원 정도를 내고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정기권 개념이죠. 만약 월 교통비가 62,000원에서 65,000원 이상 고정적으로 나가거나 서울시 공공자전거인 따릉이를 자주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기후동행 카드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무제한으로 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니까요. 하지만 만약 월 교통비가 그 이하라면 K패스카드가 훨씬 유리합니다. 특히 경기도나 인천을 오가는 광역버스를 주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K패스카드가 압도적으로 유리하겠죠. 기후동행카드는 서울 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반면 K패스카드는 전국 모든 대중교통에 적용되니까요. 자신의 대중교통 이용 패턴을 잘 분석해서 어떤 카드가 나에게 더 이득이 될지 따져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교통비 절약의 신세계 K패스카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지갑이 한결 더 가벼워질 것 같은 기분 좋은 예감이 들지 않나요? 더 이상 교통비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K패스카드 지금 바로 신청해서 알뜰하고 똑똑하게 대중교통 이용하세요. 이 모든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을 응원합니다. 혹시 내 나이와 지역에 맞는 예상 환급액 계산해줘라거나 K패스 카드사별 추가 할인 혜택 비교해줘. 아니면 기후동행 카드랑 K패스 카드 중 나에게 더 유리한 것 골라줘 같은 더 구체적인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